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의외로 많이 안 보는 게 저는 굉장히 인기가 있을 거다 했는데 모르포도에 대해서는 그렇게 별로 많이 조회를 안 하셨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꼭 해보세요. 그러니까 무궁화를 화분에 재배를 하다. 무궁화를 화분에 재배를 품종별로 색깔별로 굉장히 재밌다. 쉽게 할 수 있는 거다. 눈 감고 꽂아도 뿌리가 내리는 게 무궁화다. 이거 제가 한번 설명을 했어요. 근데 그때는 이제 꽃이 안 폈을 때고, 오늘은 제가 이제 기다렸다가 무궁화 꽃이 피면은 다시 한번 해야 되겠다. 그게 이거 이제 무궁화 꽃이 하얗잖아. 이게 품종이 다르잖아요. 요거 다르고 또 요거 다르고, 요건 아직 안 폈지만 이제 딴 건 폈다 이제 줬는데 이거 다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럼 언제 하느냐? 그러니까 조금씩 무궁화가 꽃이 피는데 두 가지요. 지금, 지금 자 보세요. 무궁화가 요거는 작년에 자란 가지예요. 그러니까 요것, 요것들은 작년에 자란 가지를 봄에, 봄에 이제 이파리가 없는 상태에서 작년에 자란 가지를 잘라 꽂은 거고, 이게 다 하나, 둘, 셋, 네 개 꽂았네요. 요건 이제 다섯 개 꽂았네요. 그러니까 몇 번 얘기하지만 <laughs> 이거 뭐 전문적으로 영업을 목적으로 해서 뭐 판매하는 게 아니고 제가 이제 많은 사람들한테 강의하려고. 그래서 화분에다가 이제 다섯 개를 꽂았잖아. 네 개, 다섯 개를 꽂았잖아. 그러니까 이게 저도 꽃을 펴봐, 펴봐 알아요. 어떤 색깔이 나올지. 그러니까 지나가다가 있으면 자르고 자르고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하얀 무궁화. 이게 겹이잖아요, 겹. 자, 작년에 자란 가지를 봄에 잘라서 꽂은 게 요거고, 지금은, 지금은 이제 여기서 새로 금년에 나왔잖아요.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여름 삽목이라는 게 다 어떤 거, 모과가 됐던 동백이 됐던 금년에 나온 가지가 이제 조금 있으면 이렇게 생장이 멈춰요. 계속 가을까지 자라는 게 아니라 생장이 다 멈추고, 그다음에 무궁화는 금년에 자란 가지에서 꽃이 나오는 거예요. 금년에 자란 가지에서, 금년에 자란 가지에서 꽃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꽃을 피우려면 오래 걸릴 필요가 없어요. 금년에 삽목했는데 금년에 꽃이 나오잖아요. 왜? 눈이 자라서 나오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재밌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권장하고 싶은 거예요. 자신 있게 권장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봄에 못했다. 급한 사람은 지금, 지금. 그럼 이제 꽃 핀 거는, 꽃, 이거 꽃 핀 거는 하시지 말고, 금년에 나온 가지, 여기 있잖아요. 대개 초보는 새끼손가락이라고 그러는데, 목본인 경우에는 그냥 손가락 하나 정도 여기 잘라가지고 제가 자를게요. 잘라서 반 정도 들어가니까 들어가는 부분은 어떻게 해요? 들어가는 부분은 잘라. 잘라. 근데 자신이 없다 할 경우에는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이걸, 이걸 잘라 가지고 삽목을 하는데, 무궁화는 아직 이파리가 많은 게 아니니까 뭐 그대로 삽목을 해도 되죠. 그대로. 여기다가 그대로 네 개를 꽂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 지금 이제 여기는 이제 두 개밖에 안 나오네. 새로 가, 나온 가지가 들어간 부분 이게 둘. 여, 여기 있죠. 여기. 그러니까 위는 여러분들 보기에도 연약해 보이잖아. 그럼 마찬가지 연약해 보이는 부분은 잘라 꽂으면 썩을 염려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조금 제하고, 여기서 요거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이파리가 크니까 이렇게 잘라 가지고 삽목을 하는데, 물론 이제 칼로 이렇게 자르면 더 좋고, 세 개, 그 다음에 요거 이파리가 많으니까 좀 남겨놓고, 그 대신 여름에 삽목한 거는 주의할 거는 꼭 어떻게 해요? 그늘에 둬야 되는 거예요. 이파리가 있는 상태에서는 봄에, 봄에도 물론 이제 뭐 대개 뭐 그늘에서 하지만, 저는 삽목하는 게 그걸 꼭 여러분들이 아, 알으셔야 돼요. 제가 온실이 있는 것도 아니고 비닐하우스가 있는 것도 아니고 터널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과 똑같은 조건인데 제가 더 불리하다고 그랬어요. 뭐가 불리하냐? 제가 아파트에 산, 사는 사람 같으면 거실이 있어가지고 거실 온도 높은데, 저는 거실 없어요. 단독에 살기 때문에 이게 제 옥상인데 이게 저 일하는 일터예요, 이게. 그러니까 조건이 여러분들보다는, 아파트에 사시는 여러분보다는 제가 조건이 나쁜 거예요. 왜? 저희 집에는 단독인데 햇빛이 안 들어와요. 제가 이제 옥상에서 다 작업을 하는 거예요. 옥상에서. 그러니까 제가 뒤에 보이는 건 차광, 그늘만 만드는 거예요. 그늘만. 그러니까 조건은 여러분들과 똑같은 상태에서 삽목을 해야지, 나라고 더 좋은 상태에서, 아, 저 양반은 환경이 또 뭐 미스트 시설도 있고 뭐 온실도 있고 그래서 뿌리가 잘 내리는가 보다. 아니요. 제가 조건이 더 나빠요. 어떤 면에서는. 그러니까 옥상이니까 여름에 얼마나 더운지, 그냥 보통 거실 같으면 하루에 한 번만 충분히 주면 되는데 어떻게 아침에도 주고 그 다음에 오후에 또 한번 스프레이 해줘야 돼요. 자, 마지막으로 여름에 삽목하는 거는 뿌리는 빨리 잘 내리지만 그 대신 썩을 염려가 있다. 그래서 물 관리를 굉장히 주의스럽게 해야 되고 너무 많이 주면 안 된다. 아침에는 충분히 주지만 오후에는 꼭 스프레이 물을 뿌려줘라. 잎이 마르지 않도록 꼭 그늘에다 놔라. 여기까지 제가 오늘 그 삽목에 대해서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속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